뭐 믿고 보는 정범철, 믿고 보는 김동현 아니겠습니까? 정말 극발전소 삼공일이 어, 이름은 잘 지었다. 각자 각자 발전을 위해서 서로 도움을 주는 관계다, 이렇게 얘기를 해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극발전소 삼공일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젊은 친구들이 많이 수혈되어 있는 아주 건강하고 젊은, 젊은 극단입니다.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와 편안한
솔직하게.
좀 없는데.
아, 없어요?
네, 좀 행복하고.
예. 행복하고.
제가 나가 있겠습니다.
<laughs> 네가 연극을 해? 연기를 해?
어, 네.
야, 상상이 안 된.
틴틴파이브 봤던 시절에. 네, 그게.
아유, 아유, 뭐 그 얘기를 하면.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그런 큰 배우가 되고 싶네요.
그냥 대놓고 마음 편히 웃으면서 보라 라고 만든 정범철 대표님 연출님의 에스에프 병맛 코미디.
너무 매력 있고 이런 작품 해보고 싶다. 그래서 마지노선 나이에
진짜 타임택시 탄 기분이다라는
<laughs> 야, 또 이게 구독자분 만나니까 반갑네.
공돌이티비 구독!
티비 좋아요 꾹!
꾹!
아, 공연 보는 돌싱 이웅호. 안녕하세요. 아, 공돌이 티비의 이웅호입니다. 아, 마스크를 실외니까 잠깐 어, 공연 시작 전에 이 배우분들하고 또 만나 뵙고 음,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기 위해서 타임택시라는 에스에프 연극이 되겠습니다. 이게 십팔 일까지 이제 공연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타임택시를 어, 그러면은 왜 찍을까? 아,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배우가 또 출연하고 제가 너무나도 또 리스펙하는 작가 겸 연출, 대학로에 또 소문난 정범철 작, 정범철 연출에 극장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 배우들 연습하는 과정 한번 살펴보고 만나 뵙고 이야기 한번 담아내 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공재미, 그 다음에 우픈 삼일 했던 박수현, 우리 또 아, 김동현 배우님. 아, 예, 예.
김동현입니다.
예, 선물 전달식.
<laughs> 고맙습니다.
아, 예.
바카스 F구나.
네, 혼자 작품이에요. 에스에프 연극 타임택시.
그치. 그렇죠. 이쪽으로 보시면
에스에프 연극 그러니까는 어, 기대되고 생소하고 소극장 공연 중에서 에스에프 연극을 봤었나 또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는 어, 시고, 시간을, 시공간을 이렇게 초월해서 이 시간 여행을 시켜드리는 어, 그런 회사인데 거기에 가이드 한 청년이 어, 타임택시를 타고 과거에 자기, 예, 자기의 어머니를 보러 가는 시간 여행을 하는 그 친구의 아버지 역할.
타임택시 타고 아버지 역할로
에스에프 연극 병맛 코미디. 그래서 많은 관객들과 소통하고 싶어해요. 그러니까 조금 어려운 공연들로만 해서 이렇게 편협되는 게 아니라.
작품의 폭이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서 어, 당황스러울 때가 이것도 정범철 작품이라 이것도 정범철.
좀 최근에 본 것도 모델 남자 또 코미디였고, 예.
그쵸. 네.
또 말리앙은 또 완전히 다른, 그리고 또 가미가제 아리랑 같은 경우도, 예.
그쵸, 그쵸. 마찬가지.
그리고 또 이제 또 다음 주부터 할 불편한 너와의 사정거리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약간 어떤 시사적인 느낌.
그쵸. 그쵸.
뭐 믿고 보는 정범철, 믿고 보는 김동현 아니겠습니까?
그쵸.
좀 늦게 외우는 편이에요, 일찍 외우는 편이에요?
저는 빨리 외워지는 편이에요.
아, 머리가 좋다는 얘기네요.
고등학교 때 연극반으로 시작해서 이게 연극을 뭐 삼십 년 했으면 <laughs> 이 미래에서 너와 나는 단 한 번 만났을 뿐이니까.
시작한 거라.
아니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버지가 일곱 살 때부터 저희 키우셨잖아요. 그건 네가 과거로 바꾸기 전에 얘기지.
아, 최초로 공돌이티비에서 처음으로 소개드렸던 공연 오픈 삼 일에 또 아주 또 명배우 아니겠습니까?
배우 박수연이고요. 네, 이번에 또 타임택시에서 이렇게 어, 함께하게 됐습니다. 타임수사대 일 역할이고요. 그 또 뒤에 이막에서는 또 여러 가지 어, 멀티 역할을 맡았습니다.
멀티.
이 작품은 원래 이제 십 년 전에 이천구 년에 처음 초연했던 작품이고요. 그때도 같은 역할로 네, 정부저 대표님 극단은 저도 단원이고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아, 우리 또 정단원이고.
일단 창단 공연부터 지금까지 계속 쭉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네, 저희 극발전 삼공일 극단은요, 이천팔 년에 어, 창단했고요. 지금 현재 십삼 년 차 이렇게 열심히 대학로에서 활동하고 있는 극단이고요. 현재 단원은 사십구 명. 네.
우와, 맞네.
<laughs> 네. 젊은 친구들이 많이 수혈되어 있는 아주 건강하고 젊은, 젊은 극단입니다.
이렇게 버튼 누르면 바로바로 나오네. 예, 아, 평범한 듯하지만 인상 좋은 주변의 형, 동생 같지만 또 이렇게 연극을 하면서 무대에서 또 카리스마 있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예.
어, 제가 학교를 온 건 이천오 년이고요. 대학로를 처음 온 거는 이천칠 년입니다.
아,
그중에는 병신 삼단로봇도 있고, 뭐 로미오와 줄리엣, 줄리엣은 살해당했다, 뭐, 아, 그리고 또 삼공일 뭐 대표 작품인 저기 말량도 예, 함께 했었고, 그리고 분홍나비 프로젝트에서는 연출을 맡았고요. 네, 그와 함께 이제 그 신입단 워크샵 공연의 연출을 제가 또 한 세 번 정도 네, 했었고. <laughs>
삼공일에서 가장 중추적인 역할. 마치 대기업의 전략기획 본부장 같은 역할이네요.
온기가 남아있다. 방금 튀었어.
한 발 늦었군요. 오 분 전으로 돌아갈까요?
잊었나? 쪽지를 찾아야 한다.
이성순이라고 하고요. 극발전소 삼공일 창단 멤버이고, 네, 지금 이 공연에서 김명순이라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아하. 같이 이제 같은 동종업계에 있는 분들이.
구독 중입니다.
아, 그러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니 저, 아니 저, 그래서 <laughs> 아니 억지로 아니고요.
악수 한번. 아, 그래서 억지로 구독을 하게 됐군요. 아, 탈퇴는 안 하고 지금까지 구독 중?
<laughs>
<laughs> 야, 또 이렇게 구독자분 만나니까 반갑네.
예.
어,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 같은 건 뭐가 있을까요?
아, 이거죠.
어.
공연이 저희 창단 공연이었거든요.
네.
맨 처음에는 타임택시가 아니라 버스가 온다라는 제목에서 했던 공연인데,
네. 타임택시를 타는 느낌이겠어요.
네, 정말 그랬어요. 그러니까 초연 멤버들이 공연을 보러 와서 이제 공연 끝나고 같이 얘기를 했는데 그때 가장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어.
진짜 타임택시 탄 기분이다라는 느낌. 공돌이tv 구독, 좋아요 필수입니다. <laughs> 아니 그래도 우리 남편이 뭘 알아서 대처를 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괜히 또 섣불리 움직였다가 이 눈치 빠른 종로 구미호가 눈치채고 잠적해버리면 뭐 이건 뭐 다 끝나는 겁니다.
그래도 우리 가만히 있...
아!
이번 이천이십 년 극발전소 삼공일 연수단원으로 들어온 박정현이라고 합니다.
우후! 아하. 인턴? 뭐 이런 개념이에요?
운행을 하는 가이드 역할.
아, 이거 공, 그 등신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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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네.
아, 본인이시군요.
네, 맞아요.
아,
저희가 칠월부터 해가지고 삼 개월 정도 했죠. 맞나요, 선배님? 네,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어. 아.
다 실력이지 실력.
아유, 아유, 아유.
연수 단원이라도 실력만 있으면 이게 무게 뭐야?
그럼 이 동네 이렇게 옆에서 꼭 훈수들 아저씨도 있거든요.
네.
예. 신입생 환영 공연 오티 다녀오셨고 이게 아, 어, 첫, 첫 공연이네.
정식 공연은 처음이에요. 네네. 엠티 다녀오고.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정미리라고 합니다. 삼 년 차.
아!
선배 대놓고 마음 편히 웃으면서 보라 라고 만든 정범철 대표님 연출님의 에스에프 병맛 코미디.
B급을 즐기고 싶으면 저희 공연을 보러 오시면 그 B급이 뭔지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은 공연.
굉장히 공감하면서 또 유쾌하게, 예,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공연이다.
네.
예.
이렇게 주로 일 막으로 주로 하고 이제 미리 선배님이 이 막을 주로 이어가기 때문에 여러분의 상상으로 모든 세트와 특수효과를 채워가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하고 싶은 에스에프 연극 타임택시.
음.
아, 팔찌를 왜 팔에다가 차? 아, 근데 선배님, 혹시 또 돈 받으셨어요? 저희 극단은 정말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와 편안한 <laughs> 저희에 대해 궁금하시면 저희 연극을 한번 보러 오시면 네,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연극에 대해서 포기를 했어요. 그때만 해도 너무 무서웠어. 극단도 보면 군기도 너무 세고 막 이런 것 같았는데 요즘에는 좀 달라졌죠?
네. 군기가 저희는 아예 없어요. 네.
아예 없어요?
네, 아예 없어요.
다 반말해요? 그러면 청소 똑같이 하고 뭐 심부름도 똑같이 하고 어, 뭐 이렇게 열려 있다고 합니다.
청소, 네, 네, 똑같이.
그렇죠?
네.
어, 연극을 좋아하고 열정만 있다면 어느 누구든 환영하니까 한 번쯤 문을 두드리시고.
구독 꼭 공돌이tv 구독!
좋아요. 좋아요 꾹!
꾹!
아유, 감사합니다. 예, 복 받을게요. 아.
극발전소 삼공일의 고은비라고 하고요. 어, 작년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직 연수단원인데 이번에 운 좋게 타임택시라는 작업에 참여를 하게 돼서 최유미 역할을 맡았습니다. 타임택시를 개발한 개발자예요.
개발자예요?
네, 서울그룹 최준혁 회장의 외동딸로 사 세 한글을 <laughs> 마스터하고 네, 그리고 열다섯 살 때 이제 수, 그쵸, 수학, 물리학, 천문학, 뭐 전자공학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막 그다음에 스무 살 때 나사를 또 가요.
열 살 때 검정. 신화적인 인물이네. 어.
그래서 로켓을 연구하다가 마지노선 나이에 한번 오디션을 봐서 운 좋게 또 합격을 해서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어허.
에서 이제 저도 제 나름대로 미래를 이쪽에서 어떻게 나가야 될까를 계속 연기를 하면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서울그룹 최준혁 회장의 외동딸로 사 세에 한글을 마스터하고 십 세에 검정고시에 패스하여 십오 세의 나이에 수학, 물리학, 천문학, 전자공학 박사학위를 취득, 이십 세의 나이에 나사에 취직하여 로켓을 문중운동의 역학 논리에 삐리 꽂혀 각고의 수련 끝에 쿵푸 태권도 합기도를 섭렵한 후 피겨스케이팅에 도전하였으나 김연아에게 얼굴도 안 돼 몸매도 안 돼 개쪽만 당하고 이십사 세의 나이에 인생 무상, 이제 뭘 하며 살아야 하나 주구장창 고민하다 대기업에 파업을 이어받으라는 아비의 명을 거역하고 애라남들 다 아는 연애 키스 섹스 임신 유산 한번 해보겠다는 당찬 각오로 평범하게 살아보려는 최유미라고 한다.
저는 이번 연도에 극발전소 삼공일 신입단원으로 극단에 들어오게 된 배우 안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대도구, 뭐 벤치나 아니면 버스 표지판 같은 것들을 이동시켜주면서 무대 전환을 도와주고 말 그대로 크루, 네, 크루로서도 역할, 공연에 참여하고 그리고 또 다양한 멀티 역할도 소화해내면서 공연에 참여. 네.
없어서는 안 될 정말 중요한 역할입니다.
사실 어, 예술성과 대중성의 가운데 항상 위치하려고 이 극단에 들어온 게 사실 크거든요. 어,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그런 큰 배우가 되고 싶은 게 제 목표입니다. 네.
앞으로 될 겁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극발전소 삼공일 네, 서른다섯 살 주진호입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트리플 캐스팅으로 주인공이지만 이렇게 서로 같이 공연 봐주고 워낙 또 친하고 막역한 사이,
네. 가장 어린 성민이가 타임택시를 탈 때 형 각도가 여기가 안 맞는다 이런 것까지 서로 얘기하면서 이제 맞추면서 이제
아, 디테일하게 이렇게 서로 또 각자 각자의 발전을 위해서 서로 도움을 주는 관계다 이렇게 얘기를 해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극발전소 삼공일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
틴틴파이브 봤던 시절에 네, 그게 네, 또 머리치고 머리.
아유, 아유, 뭐 그 얘기를 하면은 뭐, 아유,
전 최근에 그 야구소녀라고 네, 그 독립영화에서 어, 네, 거기에서 그 야구 그 시험을 야구 그 테스트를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으로 나와서 야, 저 야구 소녀 제, 제가 좀 되겠냐?
독립영화 야구소녀.
라고 얘기하는 역할로 네, 그렇습니다.
네가 연극을 해? 연기를 해?
어, 네.
야, 상상이 안 된다. 이런 얘기하다가 이제 공연을 보면 다른 느낌이시겠지만,
극단에 지금 육 년 차인데 극단에서 작품들을 거의 다 했던 것 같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안 걸리게 잘해야죠. 세라 씨, 제 인생이 걸려 있어요. 세라 씨만 믿을게요.
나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나 진짜 이러면 안 어?
아이 좀 정신 차려!
저기 그 여자 봤어요!
아, 숨어요!
타임수사대 쫄병을 맡았어요. <laughs> 저도 삼 년 차.
삼 년 차.
극단이 공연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저희 같은 어린 친구들한테는 좀 무대에 많이 설 수 있는 경험 주는 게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아. 선배들한테 바라는 건 있을 수도 있고 솔직하게.
좀 없는데.
아, 없어요?
네, 좀 행복하고.
예. 예, 그럼 그렇게 가식적인 말만 이렇게 많이 좀 몇 마디 더 행복하고.
제가 나가 있겠습니다.
<laughs>
편하게 얘기해. 편하게. 괜찮아, 편하게.
아, 편한 좋은 회사 학교 선후배들끼리 어울리는 그런 느낌에서 아, 정말 극발전소 삼공일이 어, 이름은 잘 지었다. 모두 함께 공연을 통해서 발전하는 그런 발전소 역할이구나.
맞아요.
아, 대학로의 큰 발전소가 될 아, 그런 극단. 지금도 이미 자리매김하고 있지만 일이 아니라 정말 즐겁고 재미있고 행복하게. 그래, 우리 모두의 꿈이기도 하지만 또 오늘 이렇게 또
오래 재밌게 연극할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오랫동안 오랫동안
네, 오래.
한 발 늦었군요. 오 분 전으로 돌아갈까요?
잊었나? 쪽지를 찾아야 한다.
벗길까요?
안 돼. 지금도 충분해.
그럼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어, 이렇게 출연하는 모든 배우분들 응원해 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대학로에 공연 많이 많이 보러 오시고 특히 어, 극단 이름이 뭐라고요?
극발전소 삼공일.
삼공일에서 하는 공연들 꼭 주목해 주시고 어, 관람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어, 학교 다닐 때부터 안양예고가 배출한 연기파 배우 팔 학번 팔십칠 학번 일 년 선후배로 만났지만 그게 벌써 삼십삼 년 전이. 근데 몇 년도에 그럼 케이비에스에 탤런트 데뷔한 거야?
네, 근데 서른 살에 들어갔어요.
아,
방송국을. 그 학전에, 학전에 있었어요.
아, 한 십 년 동안은 학전 극단.
네, 대학로에서 이십 대를 대학로에서 보낸 거라.
그래, 했잖아, 십 년 동안. 그 당시에는 대학로에서 극단 학전하면은 최고 유명한 one two three 극단 중에 하나였고 지하철 일 호선 최고 연극도 했잖아.
그래서 네, 네, 네. 지하철 하고 그리고 저희 동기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그래도 핫한.
학전 출신들이.
네, 그래서 일 년 동안 지하철 일 호선 할 때, 에, 뭐 황정민, 장현성, 지금 요새 비밀의 숲 하고 있는 전배수, 뭐 너무 뭐 많은 배우들 이름을 뭐 나열할 수 너무 많은.